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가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예, 박우성님이 보내주신, 예, 다운로드 잉-, 링크를 보셔, 보내주셨는데, 예, 오늘은요, 연구소를 하나 받았습니다. 어, 웬 연구소인지 모르겠지만, 음, 일단 받았으니까 감사합니다. 예, 일단은, 네, 오늘 처음으로 진행할 맵은, 오늘 처음으로 진행할 것은요, 바로 럭키블럭. 네, 모두가 아시는 그 럭키블럭 맞습니다. 하지만, 네, 좀 떨어집니다. 피씨에 비해서요. 피씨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고, 예, 또 그게, 어, 이게 그 텍스처 팩도 필요하더라고요. 네, 원래, 그, 원래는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닌데, 예, 이렇게 됐네요. 예. 뭐 개소리는 집어치고요. 일단은 럭키블럭 한번 봅시다. 텍스처 팩이, 예, 필요한 건데 전 텍스처 팩을 일부러 안 넣었어요. 네, very lucky block, unlucky block. 자, 일단은 실험으로, 예, 일단은 밖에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이 맵은 계속 알집으로 해서 계속 하면 되니까. 네, very lucky, very lucky. 씨발. 제가 이렇게 운빨이 없었나요? Unlucky block? 어, 어, 씨발! 아, 아! 아! 아, 씨발. 걔 족같은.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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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, 이 새끼야. 아이고, 씨발. 야, 좀벌레가 왜 있어. 존나 극혐. 아, 극혐! 극혐! Nice. Very lucky가 또 있네. 이건 집어넣고. <clears throat> 아, 아, 배고파. 평화로움을 해줍니다. 자, 다 챙겨줍니다. 이건 빼주시고, 오케이. 자, 일단 unlucky부터 까볼게요. 밖에서 까야겠죠. 여기서 깔면, 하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 생각만 해도 진짜 무섭네. Unlucky.
아무 일도 안 일어났네. 아무 일도 안 일어나. 아, 평화로움이지 지금. 아, unlucky. 우와! 우와! Spawn 안 돼 있어 이거. 얘가 spawn 안 돼 있단 말이야. 하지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망할, 망할. 허, 허, 허. 아, 망할. 존나 왜 밤 됐냐? 평화로움. 자, 이게 spawn이 안 됐기 때문에, 이게 spawn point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뒤지면 네, 다시 꺼내야 되겠고요. Unlucky. 블록런처로 하면 안 되겠다 이거. <laughs> 블록런처로 하면 안 되겠어. 자, 다시. 어, 깜짝이야. 다시 블록, 블록런처 말고 엠씨피 마스터로 봅시다. 어허. 네, inventory save 스크립트를 써서 네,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종치었다 내 인생. 아, 다시 해야 돼 또. 아, 인벤 save. 여기가 또 어디냐. 아, 저쪽까지. 아, 존나 미치겠다 진짜. 아, 여기 여기 예, 일단은 어 들어와서 예, unlucky block very lucky 한 다음에 나가서 생존으로 바꿔주면 끝. 어우 shit. 예, unlucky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! 어? 인벤 save 안 됐잖아? 하, 진짜. 야, 죽었는데 인벤 save가 안 됐어. 음. 저 명령어를 쳐야 되나? <clears throat> 된 건가? 아니, 나 너무 높이 떨어졌어. 어? 오케이. Unlucky 하나 깎고요. 네, 이번에는 다이남, 어? 나이스! 어, 근데, 어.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 뭐지, 이것도? 어? 야, 이 새끼야. 하씨. 미쳤다, 이건. 야, 이거 상당히 좀 아닌데, 이건. 내 템 다 떨궜네, 여기에. 야, 씨. 내 템을 떨궜어. 하이로, 하이로, 하이로. 어? 어, 잠깐만, 이거 very lucky? Very lucky겠죠, unlucky겠죠? 아, 평화로움 합시다, 이건. 평화로움. 야, 이거 진짜. 아! 어? 어! 뭐 다 터졌어. 야, 미쳤다, 이거. 아, 씨발. 어, 어. 씨발. 스바라씨. Very lucky. Very lucky 까시간. 어? 뭐야? 어, 엔더 포탈 나왔네? 엔더 포탈은 필요 없고요. 나이스. 뭐 좋은 게 안 나와, 이거. 하씨, 저딴 게 나와.
어? 응, 필요 없어. 응, 노 필요해. 여기서 터지면 망하는데. 어? 와, 한 개 더 늘어났다. 이거 아이템이 더 생기지 않게. 나이스! 그, 어디. 와우! 어? 어? 왜 이렇게 많이 있지? 응, 노답. 어, 두 개 있어. 응도? 이건 좀 괜찮네. 철이니까. 별론데, 아직도? 그래도? 호도! 자, 일단 철검은 들고요. 내가 이 편까지 해야 될 거. 럭키빌리죠? 어? 어? 왜, 왜, 왜? 좀 이따 갈게. 뒤지지 않을 거야. 아, 다 죽여버릴래. 너무 고통스럽게 잔인하게 주고 너무. 난 뒤지고 싶지 않아. 야, 어, 어. 야, 인벤 세이브 안 돼 있어, 안 돼 있었으면 망했다. 얼럭키! 얼럭키! 제발 문제 없기를. 제발. 뭐 나오려다 말았어. 야, 씨, 빌어먹을. 아, 씨. 아, 스바 개새끼. 아. 여러분, 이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. 내가 고잘하지. 내가.